안녕하십니까. 경비취업센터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 저희가 사람 경비원을 좀 구하려고 구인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여기는 그 수원의 서수원이라고 율전동 입북동 근처에 있는 아파트고요. 이곳은 두 가지로 경비 형태를 운영합니다. 일반 경비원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그 젊은 분들이 또 이제 보안원이라고 어, 있어서 두 가지 형태로 그 운영을 하는 아파트인데요. 아파트는 한 진지가 한 십 년 조금 넘는 것 같아서 새거, 새거인 편이죠. 팔월 일일부터 근무 예정이고 칠월 십오일경에 면접을 보려고 그러는데요. 일반 경비원은 기존 대원들이 있어서 채용할 예정이 없고, 이번에 뽑는 분들은 그 보안팀을 뽑습니다. 상황실을 그 볼 사람들인데요. 팀장 두 명, 대원 두 명을 해서 뽑을 예정이고요. 팀장 급여는 월 이백육십만 원 정도 되고 일반 보안대원은 이백사십칠만 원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육십육 년생 이하로 그쪽 단지에서 원하세요. 그래서 육십육 년, 육십칠 년, 육십팔 년 이렇게 육십육 년생 이하로서 경비원 신인교육을 받으셨고 뭐 경험이 있고 없고는 따지진 않으니까요. 경비원 신인교육을 받고 보안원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그 저희 사무실로 팩스를 좀 보내주셔서 팩스에 본인 전화번호를 쓰시면 저희가 확인을 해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무는 저희가 그 기존에 근무하고 있는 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그렇게 뭐 힘이 들다고 그러지는 않고요. 수원 시내 거주하면서 또 아니면 안산이나 의왕 쪽에 거주하시면서 차가 있는 분들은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. 차가 없으신 분들은 율전동이라든가 뭐 정자동, 천천동, 입북동, 당수동, 그 호매실동 아니면 안산 이런 쪽에 있는 분들은 어, 출퇴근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저희가 한 칠월 십오일까지 이력서를 저 팩스로 받아서 그 네 명을 채용할 예정이니까요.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, 어, 연락을 주시기 바라고요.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여기 써 있는 팩스 번호로 해서 그 궁금한 사항을 써서 보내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상으로 그 서수원에 있는 아파트의 보안 구인 그 광고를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